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 장관 김영훈입니다. 먼저 국가공공기관 노동이사협의회 제삼 기 출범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직접 참석하여 축하를 드려야 하나 여러 가지 현안 업무 처리 등으로 참석하지 못한 점 양해 바라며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릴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노동이사제를 처음 도입할 때만 해도 많은 기대와 우려가 함께 있었으나 도입 삼 년 차에 접어들면서 경영 투명성, 공익성, 이사회 운영의 민주성이 제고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노동이사 여러분들이 스스로 노동과 경영에 대한 균형 잡힌 판단력으로 불철주야 현장에서 애쓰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용노동부는 노동이사 여러분들의 역할과 전문성 제고를 위한 교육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계부처 및 교육기관 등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정부는 산재공화국을 탈피하고 원하청 상생의 길을 열어 산업생태계 전체의 생산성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노동정책들이 현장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노동이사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노동이사제의 취지가 현장에서 온전히 작동하고 확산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협력하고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삼 기 출범식을 축하드리며 출범식을 계기로 우리나라 노동이사제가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